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 월요일 NBS 뉴스입니다. 김병원 회장은 중앙회 및 계열사 직원 삼백여 명과 대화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국민의 농협으로 거듭나는 것이 곧 위기 극복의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십육일 김병원 회장은 본관 대강당에서 직원들과 위기 극복의 공감대를 형성하고자 대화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직원들은 협동조합의 가치와 바람직한 경영 방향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젊은 직원들은 저희 중앙회라든지 농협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무슨 목적으로 존재를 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지금 이해가 조금 많이 부족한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직원들끼리 반목이라든지 갈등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
다소의 갈등은 있으리라고 보지만요. 어, 그를 위해서 제가 노력을 하려고 하는 게 이제 교육을 통해서 또 뭐 여러 가지 직원들을 해합을 시켜서 서로 간의 어떤 갈등보다는 서로 인내하고 어, 서로 소통하고 어, 서로의 의견을 존중해주는 그런 문화를 제가 계속 만들어 나간다는 말씀을 드리고.
김병원 회장은 농협가족 모두가 농심 회복을 위해 노력하면 반드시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특히 젊은 직원들이 어 이렇게 어 소탈하게 회장님이 이렇게 가깝게 접근해 주셔가지고 본인의 의사들을 되게 적극적으로 발휘하시고 이게 소통하는 데 되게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친근하게 해주셔가지고 듣는 데 있어서도 편했고, 그리고 직원들이 말 이렇게 소통을 하기에 좀 적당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지 않았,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요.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김병원 회장은 직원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의견을 수렴할 계획입니다. 농협은 농촌지원금융상품의 전국민적 가입 동참을 촉진하기 위해 농촌사랑 범국민운동 전개 공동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농협은 최근 농촌지원기금을 마련하는 나의 살던 고향 종합통장과 nh 또 하나의 마을 만들기 정기예금을 출시했는데요. 지난 십칠일 본관에서 농촌사랑 범국민운동 전개 공동 캠페인을 열어 금융상품 가입을 통한 농촌사랑 붐 조성에 힘을 모았습니다. 두 상품을 통해 적립된 기금은 농촌 환경 개선과 복지사업, 의료 지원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농협 품목별 전국협의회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농산물 유통질서 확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품목별 전국협의회는 앞으로 우리 농산물 지킴이로 나설 예정입니다.
지난 십오일 본관에서 열린 업무협약은 원산지 표시제 교육 등 생산농가의 소득 증대와 소비자 신뢰 향상을 위해 이뤄졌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값싼 수입산 농산물이 국산으로 원산지가 둔갑되는 것을 예방하고 국산 농산물 가격 안정화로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는 등 두 단체는 우리 농산물의 파수꾼으로 앞장설 계획입니다. 품목별 전국협의회와 농관원은 정기 실무협의회를 개최하는 등 지속적인 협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농협금융은 많은 성과에도 불구하고 경영난에 봉착했는데요. 김용환 NH농협금융지주 회장이 새로운 희망을 약속하는 특별대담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nbs 농협방송 스튜디오에서 김용환 금융지주 회장의 대담이 진행됐습니다.
조기경보 시스템이라든지 또는 편중여신을 좀 대해서 대기업 여신을 너무 많이 취급을 했기 때문에 부실이 많이 노정이 됐고요.
김용환 회장은 대담에서 무리한 외형 확장과 거시분석 통찰력 부재를 이번 위기의 원인으로 보고 경영진부터 솔선수범하여 고비를 극복해 나갈 것을 다짐했는데요.
또 부실이 노정됨에도 불구하고 또 이익 충당금을 적게 쌓아서 조기경보 시스템이라든지 또는
앞으로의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인식을 공유하여 농협금융 경영 정상화를 향해 적극 노력할 계획입니다. 이번 특별대담은 내일인 화요일 nbs 농협방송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로컬 뉴스입니다. 두산중공업 노동조합 진한용 지회장이 밀양 춘기마을에서 또 하나의 마을 만들기 명예이장으로 위촉됐는데요. 경남농협은 이번 위촉이 경남기업으로는 처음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일일 열린 명예이장 위촉식 후 두산중공업 임직원 칠십여 명은 노후농가 보수와 매실수확 등 춘기마을에 실질적 도움이 되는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경남 지역 기업 제일 호 명예이장이 된 진한용 지회장은 농업인의 마음을 잘 헤아려서 춘기마을에 활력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